따라서 예후가 달라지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평일날 정규 시간에 환자가 응급실을 찍고 도착하면 예후가 더 좋고요. 금요일날 정규 시간 딱 끝나자마자 혹은 주말 야간에 응급실에 도장 찍고 도착하면 실제로 예후가 좀 떨어지는 질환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의 협심증 통계를 보면 요일별로 예후 차이가 납니다. 이건 정말 초응급 질환이기 때문에 그렇죠. 신기하죠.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초응급 질환이 아닌 경우는 뭐 요일 따라 예후가 다를 수가 없고 도착 시간 따라 예후가 다를 수가 없는 겁니다. 상식적으로. 그거는 시간이 중요한 질환이 아니니까요. 저는 학생 때 가천대학교 인천에 있는 길병원에서 실습을 했었는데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ureter stone이라고 우리가 요로결석이라고 하는 환자분이 있었는데 이 요로결석이 통증이 이제 심한 경우는 굉장히 심합니다. 아직도 기억이 나요. 어떤 남자분 한 사십, 오십 대 남자분이었는데 진짜 막 죽을 듯이 아파갖고 막 고래고래 소리 지르고 막 죽으려고 하시더라고요. 보호자가 이제 난리가 났어요. 사람 죽어가는데 왜 아무도 안 오고 처치 안 하냐. 뭐 요로결석이 있으면 혈뇨가 나오고 소변으로 피가 좀 나오긴 하지만 피라는 게 뭐 정말 active bleeding이 아니고 그냥 현미경으로 볼 때 좀 피가 조금씩 나오겠죠. 그 출혈갖고 vital이 흔들리려나? 혹은 뭐 요로결석이 있다고 뭐 hydronephrosis라고 수신증이 생기긴 하겠지만 뭐 ureter가 rupture되거나 뭐 이러진 않겠죠. 뭐 듣도 보도 못했는데 어쨌든 요로결석은 뭐 제가 아는 한은 그냥 뭐 통증 조절하고 그냥 요로결석 천천히 해결하면 되는 일이에요. 물론 본인은 죽을 듯이 괴롭지만 또 학생 때 제가 공부는 제대로 안 했지만 교수님들이 하는 여담은 기억이 나는데 비뇨기과 교수님이 요로결석이 얼마나 통증이 심한지에 대해서 이런 여담을 하셨는데 어떤 이제 여자 환자분한테 이제 물어봤었대요. 요로결석을 다시 경험하고 싶냐? 출산의 고통을 다시 경험하고 싶냐? 그랬더니 그랬더니 그 환자분이 자기는 출산을 한 번 더 하겠다 뭐 그랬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그 기억이 아직도 나는데 뭐 그만큼 요로결석이 아픈 경우는 진짜 죽을 듯이 아픈데 그렇게 죽을 듯이 아파서 사람이 막 뒤집어지고 있으면 보호자가 볼 때는 뭐 이 사람 진짜 죽을 것 같지만 응급실에서의 정말 그 응급의 개념으로 볼 때는 이 사람은 이제 응급이 아니고 적어도 죽는 사람이 아니고 당장 처치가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예후가 바뀌는 사람이 아닌 겁니다. 실제로 응급실에서 이렇게 고통스러운 환자에게 아무것도 안 하진 않았을 거고요. 그냥 통증 조절 정도 해줬겠죠. 아무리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고 고통스러워해도 이 사람이 뭐 이렇게 소위 얘기해서 정말 응급이라는 관점에서 정말 응급한 환자는 아닌 겁니다. 일례로 저도 이제 길병원 응급실 바로 옆에 에코라이프라는 오피스텔 제가 거주할 때의 일화인데요. 새벽에 배가 너무 아픈 거예요. 배를 부여잡고 저 뭐 그 응급실 바로 앞에 살 때니까 길병원 응급실 접수하는 거 바로 앞에 가서 앉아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저는 아파서 죽을 것 같기는 했지만 제가 이 상황에서 그렇게 큰 응급실에 접수하고 들어가 봐야 별로 관심을 받지 못할 것 같았습니다. 자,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그 전날 바다 낚시를 가서 광어를 회 떠먹었었는데 그 광어 속에 고래회충이 들어있었고 그 고래회충이 제 뱃속에 들어있어서 제가 아팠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때 그 고래회충 때문에 배가 아픈 것 같다라는 생각을 사실 했었고, 그 고래회충으로 권역의료센터 응급실에 가봐야 내시경을 열어줄 것 같지 않았습니다. 고래회충 뱃속에 들어있으면 죽을 것 같이 배가 아프긴 하지만 그 새벽 시간에 내시경실을 열지 않는다고 해서 예후가 바뀌지 않거든요. 그냥 집에 갔다가 외래 통해서 내일 와서 내시경 해라 뭐 이렇게 아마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저는 응급실을 접수 자체를 하지 않았고 그냥 집으로 돌아갔죠. 집으로 돌아가서 제가 어디로 갔냐면 다음날 뭐 인천권에 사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곳- 곳인데 구월동에 가면은 구월동 로데오에 이토타워라고 있고 거기 이제 속편한 내과라고 있는데 거기 이제 아침에 갔어요. 그, 어, 검진센터인데 거기에 가서 이제 외래 진료를 받죠. 그랬더니 거기 원장님이 제 히스토리를 딱 듣더니 뭐 전날 이제 바다 낚시 가서 회 떠먹었는데 그 다음 심한 복통이 생겼다 했더니 이렇게 룰 아웃 아니사키스라고 딱 적고 내시경, 내시경실로 저보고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 당시에 의식화 내시경을 했는데 내시경으로 고래회충을 이렇게 딱 끄집어서 꺼냈습니다. 당시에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그때 그 선생님이 그렇지 하면서 고래회충을 내시경으로 꺼냈던 게 기억이 납니다. 결국 고래회충을 먹고 제가 배가 죽을 듯이 아프긴 했지만 그거는 응급실에 가봐야 대접받지 못하는 질환이거든요. 실제로 vital이 흔들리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응급실에 접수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무슨 상황인지 이해 가시나요? 그래서 여러분이 응급실에 가셨는데 먼저 접수했고 먼저 도착했고 내 앞으로 많은 사람들이 시술을 받고 더 많은 관심을 받더라도 어, 너무 소리 지르지 말고 너무 화내시지 말고 그 응급실의 시스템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응급실은 접수 순서가 아니고 도착 순서가 아니고 응급순입니다. 오늘 내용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응급실은 도착 순서가 아니고 접수 순서가 아닙니다. 응급순입니다. 응급에 따라서 예후가 달라지는 질환이 무조건 우선순위고, 응급에 따라서 예후가 달라지지 않는 질환은 어, 우선순위가 아니고 뒤로 밀릴 수 있습니다. 계속 계속 뒤로 밀릴 수 있습니다. 계속 뒤로 밀릴 것 같은 질환은 사실은 응급실에 올 필요 자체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아니사키스라는 질환을 갖고 응급실 앞에 살면서도 응급실 바로 앞에 가서 접수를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도 접수를 안 하고 돌아왔던 거죠. 이게 무슨 상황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속도로 내 앞지르기 차로 계속 주행은 단속 대상입니다. 주행차로로 내려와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탁신티비 신재욱이고요. 살면서 느낀 점들 시리즈 오늘 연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이 시리즈를 되게